꽹과리 씨 오늘 멋있는데요?
네, 오늘 약간 블랙으로 꾸며봤습니다.
오,
예.
아, 오늘
진짜 힙합하는 사람 같아요.
아니 근데 이런 방송 없어져야 돼요.
어 이런 방송 어떤 방송 얘기하시는 거예요?
어떤
게스트가 섭외 안 돼서 엠씨가 게스트라는 이런 방송은 없어져야 됩니다.
아,
할 사람이 많습니다. 지금 특별히 오늘 우리 꽹과리의 좀 랩을 좀 듣고 싶어가지고 저희가.
아, 저 같은 경우에는요, 힙합을 얼마나 사랑하느냐. 아이리버라는 그 엠피쓰리가 있었죠.
아, 네.
음, 네.
거기에 서른두 곡이 들어갔는데 서른두 곡을 다 힙합으로 채울 만큼 힙합에 대해서 진심이고 일 세대 형들을 리스펙하고 지금 쇼미 출연하는 모든 분들을 그냥 음, 음.
와,
아, <laughs> 스스로 뽀뽀도 하고.
예, 예, 예.
우리 엠씨 꽹과리의 음악 활동에 대한 좀 얘기를 해봐야 되는데, 아니 진짜 나 깜짝 놀란 게 생각보다 음반을 진짜 많이 냈더라고. 앨범 데뷔가 데뷔 연도가 일단 이천팔 년이거든요. 저보다도 지금 삼 년 빠르고 십일월 십팔일 양세찬, 이진호와 함께 웅이네라는 팀으로 싱글 앨범 Only One 낸 거예요?
이천십팔 년 십일월 십팔 일 제 생일이었거든요.
네.
어.
최악의 생일이었어요.
아, 즐겨야 되는데.
어, 모든 그 주변의 손가락질과 생일 축하보다 그 조롱을 많이 받았던.
오. 본인의 의지는 아니었던 거예요?
저 때는 조금 어 싫었었는데 활동을 하면서 와, 취해 있었어요.
아,
그 막 인기가요 나오시고 했잖아요.
네. 순서가 빅뱅의 한 멤버, 그 다음에 보아씨, 그 중간에 웅이네였어요.
와, 그래도 그 노래 모르시는 분 많은데 한 소절 부르셔야 될 것 같아요.
아, 취할만 하네. 네.
아, 그럼요, 그럼요, 그럼요.
네.
바로 바로.
사비가 엠씨 몽씨의 I love you thank you 있죠.
어, 알죠, 알죠.
그거를 틀어놓고 부르면 똑같이 돼요. 어, 아 정말 리얼로 진짜로.
아, 코드가, 코드가. 어, 한번 I love Thank you.
네.
네, 한번 틀어보겠습니다.
I love 뉴에스.
마디.
자, 신기합니다 이거. 처음 고백한 날 자신 있게 맹세한 네가 하지 말라는 뻔하고 뻔한 말, 술은 좀 줄이기, 담배는 피지 않기. 이게 세차의 랩인데 똑같은 거야 지금.
아, 똑같네.
가능한 거야.
아, 비피엠까지.
응, 근데 난 모르고 나 응 내가 삐졌어. 말로 표현할 수가 없는 매력이 있어. 기쁠 때 슬플 때 내 눈 속. 또 이거 봐, 하나면 충분해. 가사도 비슷해요.
가사도 똑같아.
너 하나만 하나만 있으면 돼.
오.
그 입장이니까.
와, 근데 묘하게 멜로디가 비껴가긴 하네.
예.
와,
이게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.
어.
소녀시대 노래랑 이어지는 거.
아.
전에 알던 내가 아니야 일만 이천봉 이런 느낌인 거야.
그치, 그치.
<laughs> 뭔지 알지?
그치, 그치.
뭔지 알지?
코드가 같은 거죠, 그치.
표절은 아니구나.
그러니까 어 그렇게 얘기할 수 있다.
이런 이제 또 데뷔곡을 내고 난 다음에 이후로도 너무 많은데, 그리고 이진호, 미키 광수와 함께 크리스마스. 아니, 지금 진호 형이랑 계속 뭘 같이 하는 거 보니까 둘이 뭐 역할이 좀 분담이 되어 있는 것 같은데 명확하게 좀 설명을 해주세요.
아, 그냥 모르겠어요. 저 때 당시에 한번 이상한 걸 하고 싶을 때 주위를 둘러보잖아요. 그럼 저들밖에 없습니다.
두 분은 그러면 제 verse를 어떻게 봤는지가 좀 궁금해요.
아 근데 저 이 가사가 너무 좋았어요. 웃음 팔아 번 돈으로 네 웃음 사러 가.
아, 기억하시는구나요. 요 에?
이거 웃음 라임. 그 뒤에부터를 제가 싫어해요. 네.
이거 느낌 있는 유부남은 개코형 verse에서 가져온 거예요.
아, 리스펙.
그렇구나. 또 개코 씨 거 가져와.
예, 가져왔죠. 예.
아
일과 가정과 모든 거를 다 잡는 분들이 저는 좀 느낌 있는 유부남.
본인도 그 대열에.
아, 충분하죠. 예, 저는. 예.
음, 이런 sweet, 어? 입에서 우물우물 하는 것 같은데 뭐. 예, 예, 하세요.
뭐 하세요. 편안하게 하실 말씀 있으면.
예.
아까부터 뭐 개코 형 얘기하고 윤재 얘기 나오는데 제가 뭐, 뭔 말을 하겠어요?
예. 아, 없는 얘기는 아니니까.
아니 이미 방어 기제를 다 만들어 놓고 오시는데
네.
어, 그러니까 너무.
제가 무슨 말을 합니까?
방어 체계가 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.
아 완벽해가지고 그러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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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들어갈 게 없네요.
네.
저 퇴근해도 될 것 같아요, 이 정도.
어, 아니. 용진이 형이 이 방송을 떠나서 너무 잘 나가는 지금 엠씨 아닙니까? 근데 언제까지 이 일을 할 수 있을지 장담 못해.
아, 그렇죠, 그렇죠.
이런 방송이에요.
몇, 지금 몇 개 하고 계십니까?
지금 한 아홉에서 열 개 정도.
근데도 이런 불안감을 가지고 계신 거예요?
아, 그렇죠. 왜냐면 이게 몸 컨디션도 그렇고.
그 몇 개 좀 줄이시는 거 어때요? 저, 제가 오늘처럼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.
아, 근데 굳이 안 줄여도 될 것 같은데.
아, 저는 일자리가 좀 없어가지고.
예, 뭔가 그러니까 아니 조금 더 연습을 하고 와야 될 것 같은데.
와, 오늘 진짜 공격이 족족 통하는 게 없네? 어떡하지?
저 왜 부르셨나?
어.
쓸 수 있는 사람 중에 단가가 제일 쌉니다.
아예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예, 뭐 요즘에 더 싸게 쓸 수 있는 에이아이들도 많은데.
그런 식의 어필?
<laughs> 왜, 왜 그렇게 생각을 하세요? 예.
아, 제가 그 정도 급이에요?
<laughs> 네네, 맞습니다.
집에서 혼술을 좀 많이 하는 사진을 또 많이 올라오면 저기 보시면은 그래.
아, 저쪽 사진이 있네요. 예. 조촐하죠? 예, 조촐해요.
형수님은 술을 못 드시잖아요.
네, 그렇죠.
그렇죠.
네, 그럼 혼술하는 건 조금 배려가 없지 않나.
오.
저는
술 먹기 전에 제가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가량 전신 마사지를 다 해주고 <laughs> 그리고 그리고 와서 식탁에서 힘이 다 빠진 상태에서 저는 한잔 하죠.
그래서 안주가
아.
예, 사드 배치 다 해놓고 하죠.
도시락인 거구나. 술만 아, 아, 술 먹을 힘이
그래.
예, 예, 그렇죠, 그렇죠.
없어가지고.
예.
아,
그래.
준비됐습니다. I'm ready.
아 그러면은 도전할 준비가 되면 도전 외쳐주세요.
I'm ready to champion.
어, 연습 안 하고 가셔도 되겠어요?
오케이, 바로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
한 방에 간다고요?
잘한단 말이야.
예,
탈락하면 뭐 어떻게 할지 공약 하나 하나 걸고 시작하시죠.
하차하겠습니다.
에?
하차할게요.
탈락하면 하차한다고?
예, 호스트로 하차하고 엠씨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
협, 협방 아니에요?
다시는 랩을 하지 않겠다 이겁니다. 예, 예.
아, 어이, 큰 공약인데?
아, 너무 멋진 공약이다.